예, 오늘은 가야 반도보랍니다. 예, 저희 집에서는 거의 뭐 오 분 십 분? 오 분 정도 걸릴 거예요. 예, 그 경남정보대 앞으로 해서 오면. 예, 여기는 창문 하나 할 겁니다. 삼십만 원. 요, 제 아는 지인 업체에서 했는데, 예, 작년에 했나? 재작년에 했나? 에이에스를 아무리 하고 그 몇 번을 해도 안 된대요. 예, 그래서 뭐 제가 여기 그 액션캠 그거 이제 전구간 촬영하려고, 예, 액션캠으로 이제 촬영하는 건 진짜 쉽다는 걸 이제 보여주려고, 예, 전단지를 한번 붙였어요. 근데 이 제 본 전화번호 말고 이제 전화기 두 개거든요. 예, 글로 전화가 왔는데 이, 이거 뜯어보기 전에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놈들이 해도 해도 못, 안 되는 건 분명히 변수가 있는 거예요. 다른 변수가. 예, 그래서 더 하기가 어려워요. 변수가 있는 창문들은. 그 웃집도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삼십만 원이면 싼 겁니다. <laughs> 아무튼간에, 예, 그 해도 해도 안 되는 창 그 하러 왔어요. 이 집이 가까우니까, 아, 아침에 집이 가깝다는 걸 이제 생각을 하고 자니까 일어나질 못했습니다. 그 늦게 와가지고, 와, 이제 간신히 줄 내리고 지금 일곱 시 반 됐을 거예요. 이제 그 연장 챙겨놓고 그러고 이제, 예, 저 관리실 갔다가 신고하고 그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해도 해도 안 되는 창들은 정말 어려운 것들이 많아요. 예, 저도 이거 처음에 될 때까지 막, 예, 몇 번을 해가지고 잡고 한 막 일곱 여덟 번 해가지고 잡고 뭐 그런 적도 있었어요. 그게 쉽게 되는 게 있고 진짜 막 위에서 도미노로 타고 내려오는 거 이런 것들 있거든요. 그런 것들 진짜 문제입니다. 웃집 다 들어갈 수도 없고 한 구서 롯데에서 한 둘, 셋, 네 개 층 내려오는 거 있었어요. 구서 롯데. 그 얼마 전에 갔다 왔던 그 맞은편인데 슈퍼 앞에 있는 건데 지금 편의점 됐더라고요. 편의점 앞에 그 이, 이 단지. 와, 그 진짜 한 일곱, 여덟 번 가가지고 그 웃집만 해도 벌써 뭐 무슨 이 끌뱅이들이 왔나 막 이런, 이런 쳐다보고 주인들이 아, 협조를 안 해주죠. 무슨 그 다 부서지는 탁자 하나 뭐 완전 신주단지 보시듯이 하던데 그 들어가기가 힘들어요. 그 남의 집들은. 그래서 도미노로 내려오는 거를 잡기가 어려워요. 예, 그게 밑으로 오다가 옆으로 오다가 옆, 옆에서 옆에 창으로 갔다가 막 이런 식으로 오기 때문에, 예, 그런 거는 아니, 도미노 한 세 개 층 이상 막 이래 걸려보면 그냥 빨리 돈 내주고 그냥 아, 안 하는 게, 예, 최고입니다. 그거는 이제 진짜 어떻게 안 돼요. 그 시발점, 예, 처음 시점, 그 집이 수리하기 전에는 어려워요. 아, 구서롯데에서 진짜 애먹었습니다 그때. 예, 집안에 뭐 일일이 다 들어갈 수도 없고 위에 집은 들어갔었는데 그 위로 세 개, 세 개인가 더 있었는데, 예, 아무튼 간에 그런 이유로 이제 놈들이 해도 해도 안 되는 거 이런 거는 정말 하기가 싫은 거예요. 아무튼 빨리 준비해 보겠습니다. 시간이 가니까요. 그래도 그늘이네 이쪽이. 와, 천만다행입니다. 요새 계속 땡볕 타가지고 와, 진짜 몸이 이, 익었나 봐요. 아, 조금만 더워도 막 숨도 못 쉬겠고 그렇네요. 막 그때 김에서부터. 그러니까 여기 그늘이니까 여기가 오후 되면 뭐 땡볕 될 것 같은데 빨리 해야 되겠네요. 오전에. 예, 쉽게 잡히는 거면 좋겠어요. 쉽게. 예, 쉬운 게 있고 어려운 게 있어요. 해보면. 준비해 볼게요. 예, 어제 비가 많이 왔어요. 예, 그 아까 제가 도착했을 때는 바닥이 좀 젖어 있었는데 이제 다 말랐네요 거의. 예, 아무튼 이 해도 해도 안 되는 집, 예, 비가 흠뻑 오고 다음에 와야 됩니다. 직후에 바로. 예, 그래야 물이 어디서 들어오는지, 예, 두 눈으로 확인이 돼요. 눈으로. 예, 뜯어보면 어디서 물 오는지, 예, 두 눈으로 볼 수 있어요. 아무튼 창문 한 개라도, 아, 좀 더 작은 사이즈면 좋을 뻔했는데, 예, 방창이어가지고 좀 크네요. 아무튼 이 해도 해도 안 되는 창, 큰 변수 없이 쉽게 잡히는 거면 좋겠어요. 예, 알 수가 없어요. 쉽게 잡히는 게 있고 진짜 애먹이는 거 있어요. 진짜 애먹이는 거 딱 걸려보면, 예, 돈 내주고 포기. 한 세 개, 세 개 층 막 타고 내려오고 이런 거면, 예, 그 일일이 못 찾아가요. 그 돈 삼십, 삼십만 원 받고 매번 오기도 그렇고. 아, 그래도 그늘이라 진짜 천만다행. <laughs> 아무튼 해보겠습니다. 아, 낙지집에서 청을 놓고 왔네요. 아, 이거 청. 아, 하나 십만 원짜리인데. 아, 참, 씨. 다시 가지러 가기도 그렇고. 에이, 몰라. 아, 전에 남포동에서 씨, 그 낙지집, 아, 덴마크 총 하나, 예, 씨, 지피건, 그 지피건은 오천 원, 덴마크 총 십만 원, 십이만 원, 저, 저 어댑터까지. 아, 속상하네 진짜. 총 두 개 놓고 왔어요 또. 아, 물건을 많이 챙겨야 되니까 그 상가 일하려면은 사다리, 분동 뭐. 아, 막 갑자기 또 하기 일하기 싫어요. 연장 하나 잊어버리면 밤에 잠을 못 자요 진짜. 와, 그렇게 안 잊어버리려고 노력해도 잊어버려요. 예, 정말 들고 다니는 게 너무 많으니까. 아, 이게 또 씨, 이 집 해봐야 십몇만 원 벌인데 이거 씨, 에이, 아, 때려쳐야 돼, 때려쳐야 돼 진짜. <laughs> 아, 이게 뭐 돈벌이가 안 돼 이거. 씨, 진짜 신축 현장 가든지 다른 거 하든지. 에이. 아무튼 천이백칠 호 이거 해도 해도 안 되는 거 이거 내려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줄이에요. 두 줄 타야 돼요 이거. 네, 십삼 층이고요. 보시죠. 아, 여기 실리콘에 문제는 없어요. 뭐 크게 뜨고 이런 건 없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 안쪽에 기둥, 기둥으로 물 타고 내려갔어요. 그럼 묻지? 야, 이씨. 야, 요 집안에선 몰랐겠어요. 요 옆에도 타고 내려간 게 있고요. 어, 이거 골치 아프겠는데? 이, 손 떼야 되나? 일단 밑에 집 뜯어보고, 이게 안으로 지금 타는 적이 있으니까, 아, 이, 그러면 저기? 일단은 밑에 집을 일단 뜯어보고, 왜 안으로 타고 내려갔지? 이 참 희한하네요. 예, 일단은 십삼 층은 큰 문제는 없네요. 실리콘은. 내려가 볼게요. 십이 층으로. 예, 웃집에 저 안쪽으로 물 타는 적이 있어가지고, 예, 조금 의심을 했는데, 예, 그게 원인은 아니었어요. 예, 이 페인트 까보니까, 실리콘 까보니까 안에 여기 콘크리트 떨어져 있고요. 아, 여기도 콘크리트 요 박락돼 있는 거 보이시죠? 안에 철근 보이고요. 예, 여기 까보니까 이제 페인트 때문에 안 보였지만, 예, 크게 누수 원인이 있었어요. 예, 지금 이렇게 페인트가 가리고 있기 때문에 모른단 말이죠. 이게 지금 여기 먼지가 좀 묻어가지고 형상은 표가 나지만 이렇게 페인트가 묻어있기 때문에 몰라요. <laughs> 예, 근데 막상 까보니까 페인트는 이 물을 막지 못해요. 예, 이렇게 큰 원인이 있었고 지금 박락이 되고 있고, 여기는 뭐 박락대 떨어졌고 안에 철근이 있고요. 그러니까 이쪽으로도 물이 다 젖어 있죠. 이게 철근이 지금 부식하면서 이게 철근 따라서 딱 박락된 거거든요. 예, 철근 타고 물이 이렇게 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이제 요 떨어진 거고 박락된 거고. 예, 그 보시면은 이제 요렇게 철근 쪽으로 젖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예, 그 비온 다음날 와야 되는 거예요. 어디서 들어온지 알려면. 예, 여기도 뭐 요 조금 페인트 위까지도 젖긴 했는데, 예, 그냥 젖어, 콘크리트 전체적으로 젖은 것 같고요. 여기도 그렇고. 예, 일단은 크게 보면은 여기에 이제 요 우로 우쪽으로는 이제 별로 안 젖고, 예, 물론 이렇게 배었겠죠. 예. 그래도 지금 까고 마르는 상태 보면 이렇게 밑으로만 젖고 있죠. 이렇게. 예. 아무튼 뭐 웃집하고 관계없이 쉽게 찾은 것 같네요. 그래도 그래도 다행입니다. 웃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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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연결된 요, 요거는 골치 아파요 진짜. 그런 거는, 예, 저도 한 몇 번 해봤는데, 아이고 돈이고 나발이고 그냥 안 하는 게 좋아요 그런 집은. 아무튼 히팅건으로 최대한 말려놓고요. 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예, 조금 있다가 좀 더 비가 몇 시에 온다고 했더라. 예, 비 오기 전까지는 요 말려보고요. 예, 금방 마를 거예요. 이제 물 차 있는 거 다 불어냈습니다. 예, 밑으로도 내려갔겠죠. 아무튼 그래도 뭐 원인이 쉽게 나와서 다행이네요. 이렇게 창문 한 개라고 이 절대로 쉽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거 지금 작년에 하고, 예, 재작년에 두 번 했다나? 뭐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리 해도 안 되는 창문이에요 이거. 예, 까보기 전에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열화상 카메라 이런 거 뭐, 아, 또 찍으면 나올 수도 있겠지만서도, 예, 직접 까서 눈으로 봐, 보기 전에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열화상 카메라 같은 거 참고하는 거예요, 참고.
아무튼 간에 예, 말려가지고 요 다 요 예, 해결, 해결하고 가겠습니다. 일단은 뭐 이거 덧방친 거니까 뜯어내고 예, 제대로 붙여주겠습니다. 해볼게요. 일단은 까놓고 내려갈 거예요. 너무 젖어 있어가지고 히팅건으로 최대한 말려놓고요. 예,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박락 부분에 물 타가지고 미다시예요. 미다시가 젖고 콘크리트는 아니고 미장, 미다시입니다. 그 주변으로는 말라있죠. 예, 이렇게 여기서 물을 한번 받았다는 거예요. 저쪽은 실리콘을 저 위까지 조금 싸놨네. 예, 저 웃집에서 뭐 내려오는 거 있는가 이따 잘 보고 내려와야 되고요. 어, 아무튼 지금 다 젖어 있는데 히팅건으로 한번 말려보고요. 안 되면 그냥 내려가고요. 자, 옆에는 뭐, 예, 요 뜯어낸 걸 보면, 예, 물이 쭉 타 있어요. 근데, 예, 옆쪽은 뭐, 예, 안 젖었어요. 다 이쪽이 이제 원인이었고 옆에는 뭐 큰 문제가 없네요. 아무튼 말려보겠습니다. 예, 잘 마르네요. 예, 말리고 쏘겠습니다 그냥. 예, 일단 말리기는 전체적으로 다 말렸는데 조금 조금 젖어드는 부분들이 있어요. 예, 콘크리트 안쪽이 저기 하니까 여기하고, 예, 이쪽하고 말리면 또 젖어들어요. 일단은 비가 이따 두 시에 돼 있으니까 지금 열 시 반이고 일단은 그 개방해 놓겠습니다. 예, 개방해 놓고 이따가 조금 더 말리고 바짝 마, 말리고, 예, 접착시킬게요. 일단은 요 덧방친 거는 의미가 없, 없는 거니까 오래 가야 뭐 이, 삼 년, 예, 뜯어내고 다시 하겠습니다. 예, 웃다빠는 깎고, 자, 아래 따빠도 제가 했습니다. 자, 잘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 면을 보시면은 이게 샤시가 깎여 나오는 겁니다. 샤시가, 예, 실리콘이 아니고 샤시가 깎여 나오는 거예요. 이 샤시면을 보시면 이게 우레탄이기 때문에 기존께 샤시를 미세하게 이게 타고 들어가서 이렇게 노란하게 보이죠? 이렇게 타고 들어가 있단 말이죠. 예. 그래서 이제 샤시를 한꺼풀 깎아내는 거예요. 이렇게 한꺼풀을 깎아내도 안에, 예, 우레탄이 침투해서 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이 면까지 싹 깎아내는 거예요. 깨끗하게. 그러면 실리콘이 새로 발릴 때 또 샤시 표면을 살짝 물고 들어가겠죠. 예. 저는 근접 촬-, 촬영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 이 멀리서 잘 안 찍어요. 예, 다 보여주기 위해서. 요만치만 찍어도 이 백색 샤시에 하얀 실리콘 발려 있으면 이게 제거가 됐는지 안 됐는지 그걸 알 수가 없어요. 예. 자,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세요. 예, 액션캠은 일 분 일 초도 안 남기고 일 초도 안 빠지고 다 찍을 수 있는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휴대폰으로 이렇게 찍어도 다 찍는단 말이죠. 저는 제 사용 공구를 안 보여주기 위해서 이 번거로워도 휴대폰으로 일일이 다 찍는 거예요. 저도 액션캠이 있고 액션캠, 액션캠을 쓰면 아주 편하게 진짜 하루 종일 찍을 수가 있어요. 한 부분도 빠짐없이. 그래도 이제 사용 공구가 이제 비밀에 붙기 때문에 그걸 안 보여주기 위해서 일일이 찍는 거예요. 스마트폰으로. 스마트폰 초, 초, 초등학생들도 이 사진, 예, 영상 이런 거 다 찍을 줄 압니다. 액션캠을 차면 절대로 빠지는 부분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진짜 자기가 한 줄 타고 배터리 갈아 끼는데 배터리가 없을 수가 없겠죠. 예, 저는 용량 그 배터리 네 개 든 거 그 액션캠을 차기 때문에 하루 종일 찍어버려요 그냥. 예, 그것도 십, 십몇만 원밖에 안 해요. 십육만 원 얼마인가? 예, 저는 좀 비싸게 주고 산 것 같은데, 예, 아무튼 무조건 전구간 확인하세요. 절대 이러쿵저러쿵 말로 하는 거는 다 필요 없어요. 이 제거에 관련돼서는 무조건 두 눈으로 보기 전에는 절대로 믿지 마십시오. 예. 자, 그러면 예, 제가 괜히 하는, 하, 하는 말이 아니에요. 진짜로. 예, 지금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예, 얘기하는 거예요. 아주 많아요. 전국적으로. 예, 인터넷, 유, 아, 유튜브 이런 거 절대 믿지 마세요. 아주 많아요.
자, 그러면 유튜브, 블로그, 인스타, 틱톡 뭐 다 에스엔에스 필요 없습니다. 본인 집에 두 눈으로 본인 집 거를 확인하세요. 남, 남의 집 거 봐봐야 아무 소용 없어요. 자, 그러면 일단은 마르는 동안 일단 두 시에 비가 잠깐 잡혔는데 저쪽 거 뜯고, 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저 박락부를 확 다 깨내면 좋게 좋겠는데 너무 좀 위험성이 따라가지고 일단 다음 줄 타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내려가 볼게요. 이거 개방해 놓고 금방 마를 거예요 아마. 예, 이제 얼추 다 말랐네요. 금방 마르죠. 뜨거우니까. 예, 실리콘에는 이제 문제가 거의 없고요. 예, 다 이, 이게 쭉 지금 안 보여요 눈으로. 여기 먼지 앉은 거예요. 먼지 앉은 거. 예, 먼지 때문에 표가 나는 거고, 보시면은 예, 형상 자세히 보기 전에는 모른단 말이죠. 예, 근데 원인은 지금 여기도 깨져 있을 거예요. 예, 이 철근 따라서 쭉 깨진 거예요. 자, 해볼게요. 제거. 예, 좀 위험했지만 다 깨냈습니다. 이것도 깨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어, 어쩔 수가 없어요. 이 실리콘 엄청 들겠죠. 예? 그래도 뭐, 예, 물이 지금 엄청 젖어 있어요. 예, 저쪽은 이제 말라가는구나. 예, 아무튼 여기 <coughs> 다 깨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예, 깨주는 게 좋죠. 예, 안 깨고 그냥 붙이면 언젠가는 떨어질 수도 있고, 예, 그냥 깨서, 예, 접착하겠습니다. 힘없이 떨어져요. 예, 이런 게 되겠습니까? 이런 게 그냥 떨어져 버리죠. <laughs> 이, 이런 게, 예, 막대빵입니다. 막대빵. 예, 일단은 우쪽에, 예, 박락부 다 깨냈습니다. 저쪽은 아직까지 박락은 되지 않았어요. 예, 무로 해줄 거고요. 여기 언제 떨어져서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 다 깼습니다. 예, 그래도 지금 철근 있는 부분은 벽이고, 예, 이 샤시하고, 예, 이 코킹부가 아니에요. 예, 저기 벽이에요, 벽. 예. 예, 아무튼, 예, 다 깨냈고요. 예, 여기는 젖어 있어요. 지금 안에 다 젖어 있고요. 예, 여기, 여기도 위에서 타고 내려오는 물이 있을 수도 있, 있나? 예, 저게 금방 마르면은 아닐 겁니다. 이 옆에는 아까 깨놨기 때문에 저쪽은 다 말랐어요. 저 끝에 조금 덜 말랐고 거의 다 말랐고요. 일단은 여기도 깨놓고 내려가겠습니다. 예, 습기가 너무 많아요. 젖어 있어요 다. 예, 이런 데 보면, 예, 지금 다 젖어 있어요. 요만치까지. 예, 저쪽 이제 시공하고, 예, 이쪽 와서 시공하겠습니다. 일단은 내려가기 전에 어느 정도는 말려놓고 내려갈게요. 예, 그래야 다음 줄 저거 하고 와가지고, 예, 이쪽이 다 말라 있겠죠. 예. 자, 그러면 아래 따빠 또 제거해 놓고, 예, 옆에 줄 시공하러. 밑에는 물이 좀 흘러나와요. 저거는 히팅건으로 말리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아무튼, 예, 최대한 말려놓고 내려갈게요. 예, 일단 여기 밑에 물이 차있던 거, 예, 다 풀어냈습니다. 예, 일단 마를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네요. 근데 지금 여기가 사상인, 사상이 지금 비가 엄청나게 온다고 돼 있어요. 사상이면 여기서 지하철 한 코스, 두 코스, 세 코스, 네 코스, 바로 저 끄트머리, 저 우리 집도 사상이고 여기 아이, 개금 아이파크 넘어가 사상인데 여기 저 해가 떠 보이는데, 어, 이, 지금 다 뜯어놨는데 비 오면 안 되잖아요 지금. 아, 지금 물 이거 이빨 빼놓고 이제 말리려고 하고 있는데 비가 엄청 쏟아 붓는다는데 걱정이네요. 비구름이 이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 그 다행히 저쪽으로 가네 구름이. 저기 저 저 저 저 사직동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야, 여기 시커먼 구름이 오긴 오는데. 아무튼 비가 없었는데 생겼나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여기도 비가 와요 지금. 아, 비 오네 지금. 아, 이게 쉽게 가는가 했더만 또 쉽게 못 가겠네. 아, 진짜. 와, 비 엄청나게 옵니다 지금. 망했어요, 망했어. 야, 저 다 뜯어놨는데. 와, 어쩐지 오늘 쉽게 간다 했다 내가. 와, 이 비가 잠깐 스치는 비 두 시에 있었는데 이게 비가 스치는 게 아니고 막 엄청나게 와버리네. 아, 돌아버리겠네요 진짜. 와, 이거 비가 진짜 너무 많이 오네. 너무 많이 와. 씨. 아, 일단 집에 가야 되겠어요. 밥 먹으러 가야 되겠습니다. 일단 세 시까지 비가 온다 돼 있으니까 지금이 한 시. 예, 제 집이 오 분 거리에요. 오 분 거리. 여기는 가야 반도보라. 저는 주례 럭키 아파트. 아, 집에 가서 밥 먹어야지. 아이고, 막 하늘 뚫린 듯이 비가 오네요 진짜. 뭐예요 이거 오늘 비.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떠 있었고, 그 뭐 오는 거는 이따 두 시에 잠깐 그거밖에 없었는데, 와, 속았어요, 속았어. 저 다 뜯어놨는데 저 큰일 났네 저거. 에이, 모르겠다. 이따 세 시에 그친다고 돼 있으니까 아, 그걸 믿어봐야 되겠네요. 와, 이거, 이거, 야, 요번 달에 수익이 어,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망했다, 망했어. 예, 세 시고요. 이제 해가 비치니까, 예, 금방 마를 겁니다. 예, 아까 그렇게 막 비가 쏟아붓더니 지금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뭐 비 <laughs> 금방 말라버렸죠, 땅은. 예, 여기도 지금 해가 비치고 있으니까 지금은 안 말랐는데 좀 있으면 마를 겁니다 이제. 예, 히팅건도 있으니까, 예, 한번 올라가 볼게요 이제 마무리하러. 어이구, 아까 비가 그렇게 올 때는 뭐 몰랐는데 해가 딱 뜨는 순간, 야, 또 폭염 시작입니다. 폭염. <laughs> 야, 진짜 힘드네. 비 폭염. 아, 정말 힘드네요. 비 폭염. 비가 오다가 이 비만 그쳤다 하면 폭염. 와, 이 진짜 사람 죽겠습니다 이러다. 아, 직업 바꿔야 돼 진짜. 예, 아까 이 처음에 비가 훅 올 때는 많이 한 줄 알았는데 그 한 일, 이십 분 있다가 더 엄청나게 막 쏟아붓듯이 왔어요. 예, 근데 한 한두 시간 내리고 금방 그쳤습니다. 지금 해가 떠가지고, 아, 신기하네요. 폭염이다 보니까 벌써 옥상에도 물이 다 말랐어요. 엄청나게 뜨거운 거죠. 아무튼 아까 저쪽서부터 제거해 왔는데 이번 시공은 이쪽서부터 해 가겠습니다. 요 해가 비치고 있으니까, 예, 금방, 예, 마를 거예요, 표면은. 그리고 제가 히팅건을 또 들고 타니까, 예, 할 수 있습니다. 아, 이 해야 돼요. 돈 버는 건 없고, 예, 이 평상시 같으면은 아이고 내일 하지 이렇게 되겠는데 지금은 일도 너무 많이 밀려있고 어떻게든 해, 해봐야 됩니다. 자, 해볼게요. 아씨, 안 되겠네요. 이거 보시면 우측 물구멍에서 내려오는 물이 말리면 또 젖어불고, 예, 안에도 물론, 예, 습기는 있지만 겉에만 좀 마르면 되거든요. 여기도 말리면 또 물이 또 타고 내려와요 또 저기서. 아, 이게 말리면 또 젖고 말리면 또 젖고 <laughs> 안 되겠네요 오늘. 예, 그 안쪽에 철근에도 습기가 많고. 자, 오늘 지금 세 시 됐는데 그냥 가야 되겠어요. 아니, 내일, 내일 마무리 해야 되겠습니다. 뭐 지금 계속 흘러 내려오니까 저쪽도 흘러 내려오네. 이거 계속 보이실라나 모르겠습니다 물이. 아, 참 난감하네. 이 금방 마르는데 마르기는. 예, 히팅건 되니까 마르기는 금방 말라보는데 자꾸 또 적시니까 이것들이. 예, 콘크리트가 위에서 이렇게 젖어든 거는 요 말리면 안에서 배어 나오듯이 젖어요. 그런 건 아니에요. 표면적으로 젖은 거는 말리면 바로, 예, 말라요. 아, 참. 예, 말려도 말려도 또 젖고 또 젖고. 저 웃집 물을 싹 불어내고 와서 해야 되는데 내려올 때. 아, 두 군데가 그런데, 아, 옆으로 물길을 돌리고, 돌려놓고 해볼까? 에, 그냥 내일 해, 내일. 에, 모르겠다. 에, 내일, 내일 해야 되겠습니다. 안 되겠, 안 되겠네요. 아, 이거 밥 먹고 왔더니 껄떡지근하네. <laughs> 아무튼, 예, 전구간 제거한 거 필히 확인하세요. 안 되겠네요, 진짜. 예, 계속 젖어가지고. 갈까요, 집에. 에이, 아니, 금방 비가 왔다고 해가 뜨니까 이렇게 뜨거울 수가 있나요, 날이. 와, 진짜 폭염이에요, 폭염. 저 물구멍에서 물 내려오는 거 보이시죠? 여기는 뚝뚝 떨어지고 있고. 예, 예, 웃집에서 물을, 지금 세 시 반인데 언제 기다렸다 하겠어요, 저거. 예, 윗집에 다시 타가지고 물 불어내고 다시 타는 것도 그렇고. 그냥 맘 편하게 내일 김해 마무리해주러 가야 되는데 내일 여기 마무리하고, 예, 김해를 넘어가든지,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무튼 안 되겠네요. 아, 내일 여기 마무리하고 모레 김해 가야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 마무리, 아, 내려가겠습니다. 쓰레기 치우고 내일 시공만 하면 되니까, 네, 편하게 시공하죠 뭐. 예. 이 덧방도 이 손으로 뜯기면 안 돼요, 절대. 덧방 잘 쳐놓으면은 그 조금 이 긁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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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덧방도 <laughs> 막덧방은 안 됩니다.
아, 웬만하면 하려고 했는데 안 되네, 안 돼. 위에서 계속 물이 타고 내려오기 때문에 벽면으로. 예. 지금 말리기는 금방 말릴 수 있는데, 예, 지금 네 시거든요. 예, 그럼 또 늦어지고. 예, 그냥 포기입니다 오늘. 예, 아무튼 집에, 집에서 오 분 거리기 때문에 부담은 없네요. 내일 김해 가기로 했는데, 아, 이게 또 스케줄이 또 변경된 거예요 이렇게. 아무튼 요 관리실 가서 얘기 좀 해야 돼요. 아까 통화하긴 했는데 내일 또 온다고 얘기해주고 그러고 와야 되겠, 가야 되겠네요. 청소도 해야 되고. 자, 그럼 파닥파닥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이거 쓰레기가 조금 모자란 것 같은데? 하, 하나 뜯었지만 나무에 걸렸나? 아, 저기 하나 걸렸고. 아, 어쩐지 오늘 쉽게 간다 했다 내가. 그럼, 아, 쉽게 간다 했더만 그럴 리가 없지. 여기 또 있네. 아유, 이 쓰레받기하고도 안 갖고 왔어요. 에, 집게도 낀 게 있는데, 에, 창고에 내려놓는 모양이에요. 이제 다 주운 것 같네요. 에, 가보겠습니다. 아, 나 맨날 비 오고 비 안 오면 폭염이고, 아, 못 해먹겠네요. 아, 아까 비 올 때는 그래 시원하더만은 쫄겠네. <laughs> 가보겠습니다. 아, 착해.